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부터 장마, 장마가 온다고 하네요. 네, 제 기억으로는 조금 이르지 않나 싶은데, 뭐 최근에는 그 기후가 좀 이상해서 말이죠. 그 장, 몇 년 전에 김프로가 일본에 있을 때 그 일본 기후가 약간 그 뭐라 그럴까, 그 열대 우림 기후랑 비슷하거든요. 엄청 습도가 많고 비도 많이 오고, 그다음에 아무튼간에 막 끈끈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 이거 몇 년 있다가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우리나라도 그렇게 됐어요. 예, 엄청 덥습니다. 그래서 불쾌지수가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자기를 좀 건드리거나 그러면 벌써 버럭거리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예, 주변 항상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마음의 수양을 해서 조금 이렇게 버럭거리는 거를 조금이라도 줄여서 좀 즐겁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뭐 본격적인 여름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장에 있는 우리 그 초보 회원들이랑 그 회원들에게 얘기하기를 제가 뭐라 그랬냐면, 예, 즐기세요. 예, 지금 유월, 칠월, 칠월부터 칠월, 팔월은 골프장이 엄청 쌉니다. 그래서 예, 빨리빨리, 예, 새벽 일찍 가서, 뭐 직장인들은 반차 같은 거 많이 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밤중에 뭐 새벽부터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밤중에 하는 것도 있고 하니까, 에, 더워서 어떻게 보면은 이 우리 같은 그 주머니가 가벼운 골퍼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 아무튼 간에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뭘 할까 했더니, 오늘은 그 최근에 그 필드 레슨 때문에 원포인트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좀 점검해 보면 그립이 엉망인 분들이 많아요. 이 그립을 고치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예, 조금만 노력해도, 그러면 어느 정도 노력하고 하면 고칠 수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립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아, 하기 전에 여기죠? 예, 여기, 여기, 여기 구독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밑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그러면 선푸시 후감상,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비가 까까까! 자, <laughs> 앉아서 하긴 하지만 한 곳에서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좀 장소를 바꿨습니다. 자, 오늘은 그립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요. 그립을 보시면 일단은 그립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그 쉽게 얘기해서 그 싸구려 그립, 골프라이드가 뭐 싸긴 한데 괜찮긴 하죠. 그 오천 원짜리부터 이런 거 뭐 한 이만 원 정도 넘어가는 엘리트 그립, 이런 그립이 있는데, 일단 그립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접착력입니다. 내가 손으로 잡았을 때 이 얼마나 그 가벼운 힘으로 잡았을 때도 그립이 밀리지 않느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 초보자들이 밀리는 이유는 그립을 잘못 잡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클럽의 그 힘에, 그러니까 스위스팟에 볼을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면 그립이 돌게 됩니다. 돌게 되니까 자기 뭐, 자기도 모르게 세게 잡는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립은 최소한의 힘으로 잡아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고 있을 때 가볍게 잡고 있어도 이렇게 빼도 잘 안 빠져야 돼요. 근데 보통 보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는 분들 보면 옛날에 이렇게 가르쳐 줬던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잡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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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네, 이렇게 이렇게 잡아버리면 뭔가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게 돼서 이렇게 좀 잘 빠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면 조금 이따 카메라를 방향을 바꿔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이 부분, 이 부분 있죠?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그립을 잡았을 때 요 새끼손가락의 이 부분이 이렇게 뜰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뜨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나중에 손가락이 아파요. 그래서 방아쇠 수지라든가 이런 좀 병에 걸립니다. 그래서 새끼손가락 기부스하고 다녀야 돼요. 우리 연습장 굿샷 골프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오 년 동안 그런 분이 딱 한 분 있었는데, 이분은 제 말을 지지리도 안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 해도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립을 잡을 때는 일단 에, 견고하게, 견고하게 잡고, 너무 또 이렇게 끝까지 잡으셔도 안 돼요. 좀 이렇게 당기세요. 일 인치 정도 당기셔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요 잡는 게 나중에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내가 이렇게 팔을 여기 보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팔을 이렇게 가만히 뻗었을 때 이 팔과 이 샤프트가 직각이 만들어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나중에 이런 손목의 움직임을 별로 안 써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가르쳐 줄지 모르겠지만, 레슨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 이 정면에서 보여드렸고, 일단은 좀 여기도 한번 볼게요. 요 위에 이 클럽별로 전부 요 로고가 있습니다. 로고. 이게 잘 안 보이네. 예. 아무튼 간에 여기 보면 로고가 있잖아요. 그죠? 로고가 있고, 요 끄트머리로, 이 끄트머리로 오면 여기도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세로선으로 흰 선이 있습니다. 흰 선. 요거 보이나 모르겠네. 아, 이 얼굴을 가려야 돼요. 그래서 보여요. 예. 그래도 안 보이네요. 예. 아무튼 간에 이 로고선 끄트머리에 있는 요 세로선이 하나 있어요. 세로선이 있다든가 아니면 요거 무슨 표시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표시를, 여기 있는 표시를 내 오른 왼손, 그립을 잡은 왼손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 있거든요. 여기 요거를 이렇게 가려줘야 됩니다. 가려줘서 여기 안 보이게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요거는 좀 말하기 헷갈리니까 이제 요 카메라를 뒤로 돌려서 김프로의 시점으로, 제 시점으로 해서 한번 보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얘기한 게 어떤 거냐면요. 제가 얘기한 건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보이시죠? 세로선. 자, 요 세로선이 이 로고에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립을 잡을 때 제가 어떻게 잡으라 그러냐면요. 왼손에 요 네 개의 마디가 있잖아요. 그래서 엄지, 검지를 가볍게 이렇게 조여준 상태에서 여기, 여기에다 그냥 이렇게 갖다 대라고 얘기해요, 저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사십오 도, 한 이 정도 잡은 다음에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딱 갖다 대라고 얘기하죠. 갖다 대고 손가락을 잡고 얘를 가져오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 아까 보였던 이 세로선 있잖아요. 이 세로선이 이렇게 가려져서 안 보이죠? 예, 이렇게 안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 엄지, 왼손 엄지도 한 요 정도 이 로고의 이쪽 끄트머리에 걸리게 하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견고한 그립이 돼요. 그럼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잡고 있지만 그립을 이렇게 딱 잡아보고 다시 풀르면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옆으로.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예, 이렇게. 그래서 왼손 그립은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 요 틈도 살짝 띄워주는 게 좋아요. 너무 이렇게 되시면 나중에 이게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 힘을 못 써요. 살짝 당겨주세요. 이렇게 틈을. 이렇게, 이렇게. 예, 됐죠? 예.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은 어떻게 되냐면, 오른손 그립은 거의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왼손과는 다르게. 왼손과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검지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걸게 하고 이렇게 잡는 거죠. 예? 왼손은 이렇게 잡잖아요. 그죠? 오른손은 이렇게. 그래서 잡고 여기 안 보이게 하고 잡고 그대로 잡고, 그래서 엄지손가락, 오른손 엄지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됩니다. 이 엄지가 사실은 별로 그, 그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중요한 손가락이 아니에요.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이 손을 떼고도, 이 손에 이렇게 떼고도 스윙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샤프트가 달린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그립을 한번 잡아보면요. 그립을 이렇게 잡는다는 거죠. 왼손으로 먼저 잡고, 그리고 잡을 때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땅에다 놓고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세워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세워서 잡으면 내가 굉장히 작은 힘으로 잡고 있어도 클럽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땅에다 놓고 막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땅하고 이런, 이런 식으로 수직이 되게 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손 이렇게 잡고요. 왼손 잡고 아까 얘기했던 여기 요 부분이 안 보이게 왼손으로 싹 가려주시고, 엄지손가락은 로고보다, 로고보다 살짝 우측에 오게 하시고, 이게 참 영상으로 그립 잡기 작은 걸 하니까 힘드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셔서 아까 얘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손을 가볍게 이렇게 폈을 때 거의 수직이 나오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요, 나중에 백스윙 할 때 이걸 자꾸 써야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가볍게. 그 다음에 오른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른손은 거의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그래서 뭐 이렇게 interlocking을 하든지 오버래핑을 하든지 상관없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손이 놀지 않게 잡으셔 주셔야 되는데, 초보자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이 엄지손가락이 자꾸 이렇게 나가버려요. 예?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뭐가 없어 보이잖아요. 엄청 없어 보이죠, 이거. 예? 이렇게 좀 당겨서 이런 식으로 좀 견고하게 잡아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나가요. 이게 나가면 별로 안 좋습니다. 이거 나중에 김프로가 그 텍스트, 텍스트 레슨으로 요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서 틈이 없어야 돼요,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싹 잡아주시면 돼요. 가볍게. 이런 식으로. 예, 가볍게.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셨잖아요. 그럼 뭐 어드레스는 뭐 그렇다 치고, 일단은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그냥 땅에다 이렇게 딱 내려놓고, 그 전에, 아 참, 그 전에 가볍게 잡은 상태에서 두 손을 살짝 이렇게 빨래 짜듯이 살짝만 이렇게 좀 조여주시면 됩니다. 양손을 같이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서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면 돼요. 조여주신 다음에 땅에다 딱 내려놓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내가 잡고 있던 땅에다 놓고 이렇게 잡았던 그립과 세워서 잡은 후에 내린 그립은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이건 실제로 해보셔야 돼요. 예, 실제로 해보시면 엄청나게 차이를 보여요. 꼭 해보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그립을 잡았잖아요. 그죠? 자, 옆에서 어, 백스윙이니까 이쪽으로 보여드려야 되겠네. 자, 한마디만 더 하면 이 그립을 잡았을 때 이렇게 백스윙을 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 보면은 새끼손가락이 여기에 싹 감싸져 있잖아요. 이 새끼손가락 감싸진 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 그래서 이렇게 잡으려는 거예요. 땅에다 놓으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방아쇠 수지 걸립니다. 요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새끼손가락 기부스하고 다녀야 돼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오늘은 조금 영상으로 만들기도 좀 어렵네요. 사실 글로 쓰기도 힘들고 실제로 보여드리는 게 제일 나은데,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립이 이상하다 싶으시면 영상 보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예, 뭐 이렇게 사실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에, 맨 처음에 습관이 잘못돼 있으면 굉장히 또 어려운 게 그립 중에 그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 먼저 그립을 좀 체크하시고, 특히 초보자들은 왼손 그립도 왼손 그립이지만 이 오른손 그립이 굉장히 좀 엉터리인 경우가 많아요. 오른손 그립이 엉터리가 되면 클럽이 자꾸 일단 휘두르기도 힘들 뿐더러 힘을 주기가 힘듭니다. 힘을 주기가 힘들다는 얘기는 뭐냐면, 에, 비거리나 이런 거 나는데도 굉장히 조금 그 안 좋은 그런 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에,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립. 제가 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에, 굿샷 골프 아카데미 처음에 오시면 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이긴 한데 사실은 이 기본적인 게 굉장히 좀 어렵죠. 그래서 꼭 그립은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튼 간에 장마가 온다니까요. 예, 장마철 그 클럽 관리 잘 하시고요. 예, 끄트머리 이렇게 물기 묻으면 클럽이 뭐 부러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뭐 맨날 닦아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그 해드리면, 제가 농담 삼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클럽이 더러운 사람 치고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은 없다. 물론 클럽이 더러운데 골프 잘 치는 분들도 계세요. 항상 클럽을 깨끗하게 좀 손질하시고, 그립이나 이런 것도 옛날에 제가 올려놓은 그 포스팅이 있는데요. 퐁퐁으로 싹싹 닦으면 또 새 것처럼 돼요. 예, 그런 것도 좀 해보시고 해서, 예, 클럽 관리도 좀 잘 하시고 그립도 좀 잘 잡으셔서 좀 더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해서 멋진 스윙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김프로는 에, 더 좋은 컨텐츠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봬요. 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